고난주간 첫 번째 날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구 장입니다. 백사십구 장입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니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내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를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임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아멘. 오늘은 십자가 죽음에 담긴 풍성한 구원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여러분들은 언제가 영광스럽다라고 생각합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갈 때 영광스럽습니까? 아니면 많은 사람들의 칭찬을 들었을 때 영광스럽습니까? 내가 어떤 존귀한 존재가 되었다고 느껴졌을 때 그때가 영광스럽습니까? 세상에서 영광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많은 부를 누리고 많은 권력을 누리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들을 때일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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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이 땅에 떨어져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 한 알의 밀이 창고에 있는 한, 손바닥에 있는 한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한 알의 밀을 그냥 먹어버리면 그걸로 끝이 납니다. 그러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심겨져 죽게 될 때 거기서 싹이 나고 줄기가 되어 열매를 맺으면 풍성한 수십 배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게 됐을 때 하나가 수십 배 아니면 수백 배, 더 나아가서는 수천 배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십자가에 죽는 일이 바로 영광스러운 일이고 그 일로 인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십자가에 죽는 일이 가장 비참한 일이고 가장 슬픈 일이고 가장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러나 그 십자가의 죽음은 많은 열매를 맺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말씀하시고, 바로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참으로 진리죠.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리는 거죠. 우리가 이순신 장군도 그런 말을 했죠. 살려고 하는 자는 죽고 죽으려고 하는 자는 살게 될 거라고. 그가 나라를 위해서 죽고자 했을 때 나라는 살게 되고 백성들은 살게 되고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유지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순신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는 그 죽음의 자리였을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가 영광스러운 자리가 아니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향하여 호산나 부를 때가 영광스러운 자리가 아니었고, 바로 그 십자가가 영광스러운 자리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는 자라면, 우리 예수를 믿는 자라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맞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행할 때 진정 우리는 영광스러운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게 여기셔서 영광스럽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 돈을 따르고 내 욕망을 따라서 우리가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따라서 그 길을 가게 될 때 영광스럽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합니다. 그 길은 마음이 괴로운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죽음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죠. 누가 그 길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했지만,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왔다는 사실, 예수님이 그렇고 우리도 그렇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 바로 예수님처럼 십자가에서 죽는 길이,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를 위해 죽는 것, 이게 바로 십자가의 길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그 일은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은 사탄의, 세상 임금 사탄이 바로 멸하여지는, 그래서 바로 참된 구원을 이루는 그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아직도 예수님이 말하는 영광의 자리에 가려고 하지 않고 세상에 말하는 영광의 자리에 가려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 것일까요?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에 내가 땅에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게 될 때 그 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살려고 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처럼 그런 십자가의 길을, 죽음의 길을 따라갈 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하셨고 부활을 통해 승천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임을 보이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고, 우리는 십자가를 보면서 눈물 지을 것이 아니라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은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었고, 그 일을 통해서 악한 마귀를 벌하며 온 인류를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영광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이심을 찬양합니다. 그 길을 따라서 우리도 하나의 미리 죽어 많은 열매 맺듯이 그러한 삶으로 나가는 주님의 그 영광의 자리가 내 자리가 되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땅에 떨어져 죽는 밀알의 비유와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떤 면에서 유사한가요? 내가 예수님처럼 죽는 밀알이 되어 열매 맺을 곳은 어디인가요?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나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오늘 누구에게 전할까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고난주간 선하게 지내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